네, CT 데이터가 이제 막 넘어왔습니다. 예, 그래서 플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십육 번 위치를 찍고요. 크라운을 찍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십육 번 위치에 임플란트 위치를 어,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방금 저장된 CT 데이터를 어, 불러오고요. 그러니까 DICOM 파일을 이 소프트웨어 상에서 열게 됩니다.
그리고
어, 네, DICOM 파일을 열면 이제 바로가이드 Planning 소프트웨어에서 씨티를 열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바로 옆에 어, 우리 이제 기공, 어, 기공사 선생님이 어, 씨티를 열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피지에스 십삼을 썼기 때문에 그 tray랑 merging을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환자가 씨티를 찍고 환자 CT 찍은 다음에 어, 사용했던 tray로 merging을 하는데 보시면은 radiographic marker가 다섯 개 또는 여섯 개, 여기 이 경우에는 지금 다섯 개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개 들어있는 radio marker에 세 점을 어, 합치게 됩니다.
네.
세 점을 골라서 merging을 시키면 씨티상에서 피지에스 십삼 에스가 바로 merging이 되는 거죠.
네, 지금 top-down 방식으로 지금 treatment plan을 짜는 겁니다. 먼저 크라운 위치를 이제 크라운을 위치시키고요. 방향을 조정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맞춰가는 과정이고요. 저 CT 데이터 불러오는 거는 DICOM 파일 하나만 클릭하면 저절로 다 컴퓨터 안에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환자 등록을 하는 거고요.
자, 이제 그 교합면에서의 치아의 위치를 보기 위해서 어, 씨티에서 교합면을, 그러니까 하악을 없애고 상악만 놓고 있는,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상태에서 어, 우리가 어, 원하는 치아의 위치, 보철, 어, 보철이 들어갔을 때 치아의 위치를 어, 확인을 하고 있고요. 예, 물론 치아의 사이즈를 줄이거나 각도를 줄이거나 하는 거는 소프트웨어 상에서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자, 이제 치아의 위치가 결정이 되면 어, 이 우리가 정리한 이 정렬한 치아에 임플란트가 자동으로 붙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면 환자를 registration 하고 CT 데이터를 불러오고 그 CT 데이터에다가 어, tray를 merging을 시키고 그 다음에 치아에 최종 보철물의 잠정 최종 보철물의 위치에 치아를 갖다 놓으면 지금 이제 여기서 초록색으로 보일 텐데요. 어, 임플란트의 위치가 붙게 됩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세부적으로 튜닝을 어, 하게 됩니다. 여기 밑에 치아가 좀 보이게 해주시겠어요? 예, 아래 치아를 보면서
네, cross sectional view에서 대합치하고 관계를 지금 볼 수 있다는 얘기죠?
네, 네. 야, 근데 어, 굉장히 부담되네요. 환자가 직접 지금 우리가 planning하는 과정을 계속 참견하고 보고 계십니다. 임플란트가 몇, 뭐죠?
예, 아니 케이스가 괜찮은데요.
사이즈가?
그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요. 오,
어, 근데 mesio distal로 조금 폭이 좁아서 사 점 오에 십 밀리미터 하면 어떨까요?
네. 네, 저는 오 점 영을 심어주세요.
네.
아, 네.
오백십을 심어주세요.
네.
네, 이게 뭐,
환자랑 숫자랑 지금 밀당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사 점 오에 십 밀리미터를 심으려고 그랬더니 허영구 원장님이 환자분이 오에 십 밀리미터를 심어달라고 그러셔서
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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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에
오에 십 밀리미터를 심어달라고 그러셔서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planning을 하고 있죠.
오에 십 밀리미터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잔존골이 한 구 밀리미터 정도 되네요.
김종혁 선생님, 지금 이제 상악동 classification 투인가요? 쓰리인가요?
잔존골이 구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클래스 쓰리를 만들, 뼈 이식을 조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지금 잔존골이 구 밀리미터 정도이기 때문에 우리 씨엠아이 classification 투 또는 쓰리로 수술을 하는데요.
네.
아까 임플란트 사이즈도 뭐라 그러시더니 이제 bone graft도 하라 그러시네요. 그래서 씨엠아이 쓰리로 어, 수술을 하겠습니다.
아, 네.
아,
네, 클래스 쓰리로 수술하는 걸로 상악동
예.
음,
classification에서 클래스 쓰리로 하고 저렇게 앞쪽으로 해놓으면 이제 나올 때 좀 그 방향이 좀 잘 보이겠죠?
음.
저렇게.
그리고 offset을 십이 밀리미터로 하죠.
네, 그, 네, offset도 확인하시고 지금 이제 planning이 거의 끝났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트레이를 어떻게 깎을지 확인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confirm을 어, 누르고 있습니다.
네.
자, 이,
네, 이제 다 끝났네요.
이렇게 planning이 끝나면 이 파일을 이제 그 milling machine에서 가공할 수 있는 어, 그런 특이한 파일, 엔씨 파일로 어, 수정이 됩니다.
음.
그래서 엔씨 파일로 수정이 되면 milling machine으로 이 데이터를 보내게 되고요. 이, 이 데이터를 보내면 그때부터 이제 milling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어, 그 트레이를 위치시키고 milling기가 시작하는 과정까지를 보여드리고요. 저는 이제 환자분 마취하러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